남았네요. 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Hi hi. 어서오세요. 오늘 아키에이지 리뷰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이 게임이 사실 린투엠이랑 비슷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린투엠 하면 누굽니까? 접니다, 여러분. 린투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저로서 정확한 리뷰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게임이든 초반에 과금을 많이 하잖아요. 나중에 후회하게 되어 있어요. 초반에는 설렁설렁 하다가 나중에 템값이나 이런 거 싸질 때 몰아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만약 린투엠이랑 비슷하다고 하면 제가 좋아할 만한 게임이라고는 생각이 들지만 아마 과금 BM이 어마어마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너무 과금 BM이 어마어마하다고 하면 저는 안 할 거예요. 아니, 못합니다. 돈이 없어요. 하고 싶어도 못한다고. 정확하게 못하는 겁니다. 오해도 하지 마세요. 그 과금 BM을 예전에 이제 뭣도 몰랐을 때야 했지만 지금은 머리가 너무 컸어요. 오늘 하는 거에 있어서 꼬명 오빠가 도와주시는 것도 있지만 패키지나 이런 거 정도는 뭐 여러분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투자할 수 있죠. 근데 예전처럼 막 1억을 과금하고 2억을 과금하고 솔직히 무리수가 있어요. 왜? 나 내년에 이사 가야 되거든요. 돈을 아직 못 모았어요. 초록이! 자, 일단은 뛰는 거 봐. 근데 귀엽다. 내가 지금 접속하고서 느끼는 거는 그래픽 나쁘지 않네요. 그치? 뭔가 호구 느낌이지? 뛰는 거 봐. <laughs> 아, 족박같이 뛰고 있어. 보여 지금? 뒷모습? 그래픽 나쁘지 않다 여러분. 맞지? 아직까지는 뭔가 이렇게 렉이 걸린다거나 그런 걸 보이지는 않아요. 아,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여러분 흔들림 좀 뺄게요. 제가 나이가 있어서 어지러워요. 너무 흔들리면. 퀘스트를 해가지고 일단 레벨업을 해야 돼. 무과금으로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를 조금 볼게요. 뭐 사실 패키지 사는 거야 쉬워. 모바일 게임은 원거리가 답인데, 그러니까 이도님 말도 맞아요. 원거리가 답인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단검을 좋아해요. 단검이랑 뭐 오브 앞에 나가서 나서서 싸우는 거 안 좋아하고 얍삽한 거 좋아합니다. 굉장히 얍삽하게 치고 빠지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우, 토끼 탈 거? 토끼 탈 수 있어? <laughs> 씨, 토끼 타고 있어. 귀엽다. 토끼 불쌍해. 매력 있어. 해볼까 싶었는데 너무 빡시게 생겼네. 아니, 못 움직이는데 잠깐만. 아, 나와! 아, 저 비켜주세요. 여보세요. 아, 나와요. 누나 과금하시게요. 패키지는 조금 사야 되지 않을까? 제가 지금 이 게임을 하면서 느끼는 거 그래픽 괜찮습니다. 근데 조금 어지러워요. 이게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계속 보고 있잖아? 그러면은 조금 힘들어. 눈이 아파. 나 늙었다는 거야?
자, 이제 상자 오픈됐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런칭 기념 영웅 직업 확정 step up 1단계. 대행자의 위험 패키지 step up. 주간 강화 주문서. 주간 직업 소환 패키지. 월간 소환 패키지. 주간 금화 보급 패키지. 월간 금화 보급 패키지. 주간 성장 보급 패키지. 야, 패키지 왜 이렇게 많아? 그러면은 나는 단검 장비 패키지. 요거는 사야겠다. 그죠, 여러분? 무과금으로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를 조금 볼게요. 접속을 해서 여러분 지금 패키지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사야 되는지 알려줘봐. 일단은 기본 세트 장비는 사야 되겠지? 필요한 것만 일단 급한 대로 살게. 영웅 step up 이거 사야 돼? 여러분 말해봐. step up 이거 사야 돼? 몰라? 말 안 해주는 거야? 돈 낭비라고 하더라도 이건 저희 직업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한테 후원을 100원도 못 받았지만 저는 어차피 써야 됩니다. 아, 나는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씨.
그리고 잠시 후.
얼마 썼어, 나? 맞네, 놀대장에 있을 거라서 다들 결제를 못했겠구나. 70만원은 조금 넘게 썼네요. 야, 진짜 여러분 돈 쓰기 너무 쉽다. 버는 거는 힘들고 쓰는 거는 너무 쉽다. 아, 나 너무 머리가 아파. 보관함 들어가서 이거 패키지를 일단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도 지금 주고요. 마일리지도 들어오네요. 자, 다이아는 18,000 다이아 정도 있고 단검 장비 상자가 있기 때문에 단검 장비 상자로 일단은 풀 세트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월간 소환 패키지인데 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 꽝인 거지? 꽝인 거죠? 자, 꽝입니다. 지금 모든 게 뽑았을 때 컬렉션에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꽝이에요. 월간 패키지는 이렇게 꽝이고요. 주간 직업 소환 패키지. 오케이! 빨간불 하나 나왔죠? 이거 여기서 전설까지도 나와? 희귀다. 생긴 게. 파란빛을 띠고 나오네. 자, step up이 있어요, 여러분. Step up 1단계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뽑기에서는 희귀 하나만 나온 상황이고요. Step up 1 들어가 볼게요. 눈부신 직업 소환권 4장 있어요. 망, 2장, 망. 야, 세 번째 장도 망, 네 번째 장도 망입니다. 못 먹었네? 일반 풀, 보급이 6개 지금 비고 희귀가 존나 많아. 이거 오늘 나온 게임이잖아. 아니, 오늘 나온 게임이 대체 몇 개를. 눈치껏 좀 해라. 진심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일단은 step up 2단계 갈게요. 눈부신 탈것 소환권 4장 갑니다. 영웅이 나오기를 기원하며. 야, 이거 뭐야. 일단 떴다잉. 아, 생긴 거 희귀네, 씨. 아, 파란빛을 띄고 나오네. 야, 확률 봐. 컷! 3단계 step up 갑니다. 3단계. 그로아 소환권. 자, 이거 그로아 인형입니다, 여러분. 인형.
아니! 아, 뭐야! 아, 짜증나네. 잠깐만, 이거 직업 변신, 그로아 인형, 탈 거 3개야? 눈빛이 슬퍼졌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step up 있잖아요. 그냥 다 사야 돼. 이거 그 전에 나오기 진짜 힘들어. 이거 step up 패키지 무조건 다 사라 이거야. 자, 마지막 단계 단검. 이거 뭐야, 이거 하나?
대단한 전설은 쉽게 만들어지지 않아.
아, 이렇게 멘트가 나오는구나.
노력과 포기를 모르는
영웅은. 아, 이거 바꿀 수도 있네요. 이거는 뭐야? 대행자의 비이어. 대행자의 포인트는 아이템 컬렉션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컬렉션이구나. 컬렉션? 아, 쉣. 결국 다 사야 되는 거였어요, 여러분. 야, 근데 이거 여러분 과금 BM 내가 봤을 때 어마어마하겠다. 근데 내가 확실하게 여러분 린투엠을 해봤어서 그런지 어떻게 움직여야 되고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 거는 확실하게 알겠거든? 아니, 나도 이거를 했지만 좀 친숙해, 느낌이. 3년 전 린투엠 과금이라도 착하게 되지 좀. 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 여러분 이거 과금 미쳤을 것 같은데? 앞으로 가야 될 길이 되게 많을 것 같아.
The next day.
이거 말이죠 여러분, 지금 42렙을 찍었는데 완전 막혔어. 퀘스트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계속 물약 부족에다가 돌아버리겠더라고. 몽이 말대로 1,000만원 이상 과금한 사람들도 지금 퀘스트가 거의 다 막혔대. 임시점검을 했었는데 뭐 완화가 됐고 뭐 빗맞음이 뭐 많이 사라졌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사라진 것 같지도 않아요. 돌아버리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짜증나. 일단은 내가 그래서 급하게 명중 컬렉을 조금 올리려고 컬렉션을 시작을 했거든? 했는데 매물이 또 없어. 뭐 할 수가 없어. 매물도 없고 뭐가 없어. 어제부로 명중이 95. 95. 나는 몇이나? 근접 명중. 명중이 64밖에 안 되는 거야? 근데 95인데도 빗방이 난다? 프라시아로 가시면 됩니다. 아마도 <laughs> 그렇게 될 것 같긴 한데 프라시아도 해봐야 알죠 뭐. 저는 사실 오딘도 게임을 해봤고 린투엠도 해봤고 오딘이나 린투엠 다 재밌게 해봤던 사람으로서 이 게임이 현재로서 나쁘지는 않습니다. 저는 재밌어요. 재밌는데 중요한 건 이 게임 그 무엇보다도 과금 BM이 어마어마하겠구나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계속 들고 과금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한다고 하면은 탈 것부터 먼저 뽑아야 되는데 내가 소름 끼쳤던 거는 여러분 이거 희귀야. 이거 실화예요? 희귀가 아니 이거 처음에 스타트한 사람들 어떡하라고 이렇게 희귀를 많이 내놨냐 이거예요. 서서히 내놔야지 이거를 이렇게 많이 내놓으면은 나 솔직히 이거 보고서 현타가 오더라고. 희귀가 나는 이거 소름 끼치더라고. 영웅은 뭐 썼어야. 근데 와 희귀 이거는 아니잖아. 이렇게 되잖아. 그럼 합성조차도 못해. 합성을 어떻게 해. 맞잖아. 솔직히 이거를 보니까 뽑기할 자신도 없고 그냥 막막합니다. 이것만 딱 봤을 때 알트가 20만인가 40만 다이아 뽑기에서 영웅 3마리 나왔대요. 이거 그럼 44만원에 영웅 하나 가져갈 수 있는 거는 그게 꿀이었던 거네. 40만 다이아면 1100만원이거든요. 1100만원이면 여러분 히트도 좋은 캐릭 사.
<laughs> 요즘에 있잖아, 린투엠도 몇백만 원이면 신화 캐리 사. 그냥 히트2보다 편의성 운영만 좀 더 잘하는 느낌? 과금 요소 빼고. 과금 요소 미친 것 같은데요? 나는 아키에이지 워가 이대로 망할까 걱정이 됩니다. <laughs> 뭐 내가 걱정할 바는 아니기는 한데 과금 요소 너무 심하게 냈어요. 그냥 대충 하고 접을라 했는데 동전 뽑기에서 영웅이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그렇게 발목 잡히는 거야. 맞아 맞아. 다른 게임 그냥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 1, 2천만 원짜리 좋은 캐리 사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지 않을까? 내가 느끼기로는 이 게임 자체가 나쁘지는 않지만 개인적으로는 굳이 기존에 게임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 옮길 필요가 있을까? 이 게임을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 솔직한 생각이에요, 이게.